오늘 이 시간에는 제일 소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크게 보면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생존의 단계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그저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로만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하는 것으로 여기면 살 때 그것을 생존의 단계 이렇게 부릅니다. 이 두 번째 단계는 성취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사회적 성공이나 부를 추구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의식주를 걱정하는 이 생존의 단계를 지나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성공을 이룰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부를 이룰 수 있을까? 이것에 골몰하면서 하루하루를 아주 숨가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얻게 된 부를 즐기고 누리는 인생을 성취의 단계라고 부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의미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인생의 의미와 가치, 중요성을 찾는 단계입니다. 과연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이 과연 가치 있는 인생인가? 내 인생의 참된 행복은 무엇일까? 내 인생의 진정한 목적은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그 인생의 참된 목적을 찾아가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의미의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인생의 단계를 걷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평가해 볼 때 나는 과연 의식주 해결만을 위해서 애쓰는 생존의 단계를 살고 있는가? 아니면 사회적 성공이나 부를 추구하는 인생의 단계를 걷고 있는가? 아니면 내 인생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찾아가는 단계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금방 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의 이 소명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이 질문에 정확한 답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소명이란 무엇입니까? 흔히 이 소명을 콜링 이렇게 부릅니다. 이 콜링, 이 소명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서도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씁니다. 세상은 이 소명을 많은 지식과 또 학문을 쌓고 많은 경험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 세상은 이 소명에 대해서 너 스스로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생의 어떤 참된 의미를 발견하기보다는 그저 세상의 부와 성공을 쫓는 단계에서 애쓰며 살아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그 콜링, 이 소명에 대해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이 소명, 이 콜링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낯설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자주 듣습니다. 그런데 이 콜링, 이 소명에 대해 생각할 때 나와는 별 상관없는 단어처럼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콜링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주로 이 콜링은 목사님들에게만 부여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되려면 확실한 콜링이 있어야 한다고까지 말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한번 확인할 것이 있습니다. 콜링이 무엇인지 살펴보기 전에 우리는 이 콜링을 한 주체, 즉 caller, 그 부르심의 주체가 누구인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사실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소명이 무엇인지 살펴볼 때 가장 중요한 시작점은 누가 불렀는가, 누가 나에게 소명을 허락하신 분이 누구인가입니다. 성경은 이 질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콜링하신 caller는 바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각각의 목적과 뜻에 맞게 그 대상을 부르셨습니다. 창조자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모든 자연 만물들이 응답했습니다. 다 함께 우리 창세기 1장 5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이 말씀을 한번 영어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God called the light day and the darkness he called night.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빛을 낮이라 뭐 어떻게 해요? called, 부르셨습니다. 또 어둠을 밤이라 called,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빛을 통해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어둠을 통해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빛의 소명이고 어둠의 소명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뭍을 땅이라 부르셨습니다. 모인 물을 바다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그 목적에 맞게 콜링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그 하나님의 부르심, 그 콜링 앞에 모든 자연 만물들이 자신들에게 맡겨진 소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다 함께 창세기 1장 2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만물에 고유한 목적을 부여하고 그 목적대로 살도록 창조하셨듯이 우리 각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하나 고유하고 독특하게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소명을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누구를 찾아야 합니까? 바로 나를 창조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내 자신 스스로는 내 소명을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존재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소명이 무엇인지 발견하기 위해서는 누구에게 나아가야 됩니까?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를 콜링하신 caller, 즉 하나님께로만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부르셨습니다. 콜링은 특정한 누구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창조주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피조된 창조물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콜링하셨는지, 나를 어떤 소명으로 불렀는지 묻고 또 물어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나의 소명이 무엇인지 묻고 계십니까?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터전, 이 삶의 현장이 과연 하나님의 그 온전한 부르심의 자리인지 하나님께 묻고 계십니까? 만약 하나님께 나의 소명에 대해 묻지도 않고 목적도 방향 없이 그저 하루하루 살아가기에 급급하다면 창세기 1장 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인생은 혼돈, 그리고 공허, 그리고 흑암이 깊음 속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고 분명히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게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확인하고 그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소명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콜링으로 부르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개인에게 어떤 소명을 허락하셨을까요? 성경은 그 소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이사야서 43장 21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의 소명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신 소명은 말씀 그대로 나를, 즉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여기서 이 찬송이라는 단어가 좀 마음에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나는 찬양도 잘 못하는데, 나는 뭐 찬양대도 아닌데 어떻게 하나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 해서 이 찬송이라는 단어는 꼭 목소리로 노래한다는 그런 뜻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해서 이 찬송은 이 히브리어로 할랄 이렇게 부릅니다. 이 할랄의 뜻은 찬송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 할랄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자랑하다, 칭찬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해서 이 찬송의 이 할랄의 뜻은 꼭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삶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칭찬하는 것이 바로 할랄, 찬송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소명이 다시 한번 여기서 분명히 밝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다시 말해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칭찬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1차적이고 가장 중요한 소명입니다. 그래서 이 소명을 오늘 설교 제목처럼 이름하여 무엇이라 부릅니까? 제일 소명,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소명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콜러인 하나님께서 우리를 콜링하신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 제일 소명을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과 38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칭찬하는데 우리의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드러나고 표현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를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칭찬받기 합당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최고의 자랑이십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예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죄로 인해 밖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일생의 가장 큰 자랑이고 영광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기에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자랑하고 칭찬하는 예배가 바로 우리의 제일 소명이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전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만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시고 또 나를 구원하신 분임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앞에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자랑하고 높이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을 내려놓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전제는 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가장 먼저가 되어야 하는데, 그것이 우리의 제일 소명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소명을 잊어버리고 예배를 통해 자꾸 무엇을 받으려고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예배를 참 잘 드렸다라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오늘 예배를 통해서 참 은혜 많이 받았다, 우리가 자주 말하곤 하는데 그렇게 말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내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나의 힘과 목숨을 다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 내가 무엇을 받았어야만 그 예배가 참 은혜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에 울림이 있고 감동이 되면 좋은 예배 맞습니다. 또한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마음이 울컥했다면 그 예배에 은혜가 넘치는 예배 맞습니다. 그러나 예배의 전제는 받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칭찬과 자랑과 찬송을 드림이 먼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제일 소명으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께 온전한 드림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제일 소명, 다시 말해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한마디라도 이 예배 가운데 선포하셨습니까? 내 마음에 아무런 감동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예배가 좋은 예배가 아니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먼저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그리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를 드릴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진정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제일 소명이 될 줄 믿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소명을 재정비하는 시간입니다. 나도 모르게 일주일 동안 세상 속에서 나의 삶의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살았다면 다시 한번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의 주도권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주신 그 제일 소명을 확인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예배입니다. 그런 예배로 우리가 나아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흐트러진 소명이 재확인되고 재조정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드린 예배가 우리의 제일 소명이 되어서 하나님을 칭찬하고 자랑하고 예배하는 한인제일장로교회 모든 성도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소명은 나의 적성에 맞게 어떤 직장이나 비즈니스를 찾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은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받은 은사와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재능이라고 하기도 하고 달란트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소명을 결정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소명이죠. 그러나 이것은 2차적인 소명일 뿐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제일 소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칭찬하는 것을 잊어버린 채 자신의 장점이나 단점, 혹시 선호도나 꿈을 기준으로 가지고 소명을 이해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신을 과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기준으로 삼음으로써 과욕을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진정한 소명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적이며 덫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방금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2차적인 소명이 제1소명을 앞질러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관심사가 제1소명이 아니라 제2소명, 2차적인 소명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제1소명을 우리가 온전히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때 우리에게 2차적인 소명을 이렇게 허락해 주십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22장 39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소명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2차적인 소명, 즉 재능과 달란트로 우리의 소명을 찾는다 할지라도 그 재능과 달란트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재능과 달란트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게 주신 이 재능과 달란트를 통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2차적인 소명을 생각할 때 반드시 기억할 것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하도록 부름받기 전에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존재로 우리를 먼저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나의 직장, 이 비즈니스와 같은 나의 삶의 터전이 이웃 사랑의 현장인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일터에서 이웃을 섬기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신 소명의 자리입니다. 그곳에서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고 있는가 우리는 우리의 삶의 터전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일상의 삶은 내 자신만을 위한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세상이 유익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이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소명인 줄 믿습니다. 이 제일 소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지 않고 온전히 자랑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우리 삶 속에서 허락된 삶의 일터에서 이웃 사랑의 소명은 사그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삶의 향기로 흘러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삶의 실제를 1차적인 소명인 예배의 자리에서 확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일터의 현장인 이 2차적인 소명에서 우리를 보게 됩니다. 우리 삶의 터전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고 있는지 그 실제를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나의 이웃을 향한 사랑과 섬김을 통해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소명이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삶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제일 소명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한인제일장로교의 소명은 무엇이겠습니까? 한인제일장로교의 소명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자랑하고 칭찬하는 교회가 바로 제일장로교회의 제일 소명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제일장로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사랑으로 흘려보낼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제일장로교의 거룩한 소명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로 변화되고 놀라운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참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참된 소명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 소명의 부르심을 온전히 이해하게 될 때 세상에서 쫓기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소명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소명이 우리에게 가장 큰 소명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배는 우리가 드려야 말지 드리지 말아야 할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가장 큰 제일 소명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 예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큰 소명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소명이 이제는 이웃 사랑으로 흘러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칭찬하는 예배가 우리 삶의 예배로 드러나게 될 때 세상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도전을 통해서 모든 이웃들에게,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초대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거룩한 소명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내 자신과 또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한인제일장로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삶 가운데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린 채 하루하루 살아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내가 왜 살아야 하나 고민하며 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가장 큰 소명은 하나님을 예배한 예배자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거룩하고 위대한 소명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의 참된 의미를 찾게 됩니다. 그 소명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직장과 비즈니스 현장에서 드러나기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웃사랑의 현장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콜링, 소명, 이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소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소명은 나의 재능과 달란트, 내가 하길 원하는 그런 것으로 생각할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제일 소명이 무엇입니까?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의 소유한 우리의 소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찬송하는 것이 그저 노래하고 하나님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칭찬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예배 현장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받기보다는 우리의 목숨을 드리고 우리의 생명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드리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바로 예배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예배를 소홀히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까? 하나님, 그것은 우리의 소명을 저버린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예배를 생각하며 우리 그 거룩한 소명의 자리로 우리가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에 흔들린 소명을 다시 한번 예배를 통하여 재정비하게 도와주시고, 그 소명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면서 이웃사랑의 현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제일 소명인 줄 믿습니다. 이 소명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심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어떤 유혹과 세상의 부와 세상의 어떤 자랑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일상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거룩한 부르심에 기쁨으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도와주시고 그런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일터가 되게 하여 주시며 그런 한인 제일 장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거룩한 소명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소명이 우리 삶으로 연결되기 원합니다. 이웃을 향한 우리의 섬김과 사랑으로 늘 어디서나 하나님을 자랑